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젊은 변호사 베르테르가 자신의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를 친구 빌헬름에게 편지로 써내려가는 소설입니다. 고향을 떠나 조용한 작은 마을 바라임에 살게 되면서 인생의 행복에 대해 사색을 하며 지내던 베르테르. 어느 무도회 날 첫눈에 자신의 운명의 상대 로테를 보고 돌이킬 수 없는 사랑에 빠져버리기 시작합니다. 로테는 이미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정해준 약혼자 알베르트가 오래전부터 정해져 있었고 흠잡을 수 없는 인품이 완벽한 알베르트와 로테가 결국 결혼을 하자 깊은 절망과 괴로움에 빠집니다. 베르테르는 로테의 행복을 빌며 마을을 떠나 궁정원에서 일을 해보지만 그 어느 곳에도 적응할 수 없습니다. 그는 로테와의 사랑이 이루어질 수 없다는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한 채 돌아와 로테에게 자신의 사랑을 고백하지만 로테는 거절을 합니다. 로테에 대한 베르테르의 사랑을 눈치챈 알베르트와 베르테르를 좋아하긴 하지만 결혼의 신의를 지킬 수밖에 없는 로테를 두고 베르테르는 알베르트의 권총으로 스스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현실의 상황과 감정의 부조화에서 오는 사랑은 결국 자신을 파멸로 이르는 비극을 맞게 됩니다.